안녕하세요. 늘푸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면 태봉리 삼백일, 삼백이 다시 일, 삼백이 다시 이에 위치한 천사백 평 토지입니다. 청평역까지 십사 킬로미터 차량 십오 분, 현리시내까지는 사 킬로미터로 차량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태봉리 마을회관과 버스정류장으로부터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세필지 합 천사백 평입니다. 매매가는 사십만 원입니다. 보존관리지역에 해당하는 위치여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번 매물은 물을 대어 벼를 심고 가꾸기 좋은 땅이며 토지 앞으로 개울이 흐르고 있어 충분한 물을 필요로 하는 벼농사에 최적화된 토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가평 늘푸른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늘푸른 부동산이었습니다.